여러분들 요즘 오징어 게임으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많이 하시죠? 자, 모두 다 일어나서 맨 뒤로 가세요. 맨 뒤로. 자, 화면에 화면에 여러분들 진짜 있어요. 무궁화 꽃. 아, 뒤에서 봐야겠다. 오, 무섭다. 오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Get your hands up!
야하! 그렇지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자, 그 화면을 찍고 빨리 들어가셔야 돼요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Let's go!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어, 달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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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!